지금까지의 결론을 말씀드리면,
Turn around, turn around, dance, dance. I just wanna have fun. Turn around now, turn around now. I just wanna have fun. Turn around now, turn around now. I just wanna, I wanna turn, turn around, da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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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I just wanna, I wanna turn around now. I just wanna have fun. Turn around, turn around, turn around now. I just wanna.
제가 자동차 옵션 고르기를 하다 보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. 저는 이제 이게 없어도 된다는 반대, 너가 안 써봐서 그렇다, 무조건 있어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지금 제가 핸들 안 돌리거든요. 그냥 지가 알아서 돌아가요. 저 안 돌리고 있고 라인을 잘 따라갑니다. 라인 따라가는 느낌은 이렇게 부자연스럽진 않고 되게 자연스럽게 따라가고, 나는 이제 거들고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들어가면은 그럴 때는 과연 이런 주행 보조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작동을 할까? 좀 오작동하지 않을까 염려되긴 하지만 뭐 특별히 과민하게 반응하진 않네요. 내 손은 거들고만 있고, 나 안 돌리잖아요. 거들고만 있기 때문에 약간 이 안쪽에서 들어오는 이 조타가 있단 말이에요. 지가 알아서 돌리는 이 느낌. 무슨 꼭 조수석에서 이렇게 운전 연습받을 때 핸들 막 돌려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조금 간섭을 받는 느낌인데, 뭐 어쨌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이거를 사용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빨간불, 빨간불, 앞에 끼어들었어, 끼어들었어. 브레이크를 조금 더 세게 밟아주고요. 나쁘진 않습니다. 과연 쓸까요? 앞에 비싼 차 있으니까 브레이크 위에 올라가 있어요. 내가 안 밟고 있습니다. 잘 쓰고 있습니다. 완전 정지 하나 볼까요? 완전 정지 안 해? 완전 정지합니다. 제가 한 5분 10분 써보고선 느낀 점을 말씀드리면 되게 잘 만들어져 있긴 하고요. 차로를 유지하는 것도 되게 안정적이고 그냥 선을 쫙 그냥 기찻길 타고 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그런 느낌이 들고, 이제 차선을 바꿀 때는 내가 깜빡이를 켜면 이제 열리죠. 깜빡이를 켤 때는 왼쪽으로 와서 주행을 하고, 그 다음에 손을 놓으면 다시 요 안에서 이제 지가 알아서 주행을 하겠죠. 고속도로가 아니니까 1차로가 추월차로는 아니고요. 뒤쪽에 어쨌든 나보다 빠른 차가 있으면 우측으로 양보하는 게 매너이긴 합니다. 양보의 의무가 있죠. 그래서 이럴 때 우측 깜빡이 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. 깜빡이 켜지 않고 그냥 차선 변경을 들어가면 저항이 느껴집니다. 마치 벽에 박는 느낌? 저항이 있어요. 저항이 안 들어가. 물론 밀고 들어가면 들어가겠지만 경고만 들고 벽을 비비고 있는 느낌. 벽을 비비는 느낌.
되게 차로 유지와 차로 이탈 방지 기능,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약간 좀 불안정한 구간이 있기야 있겠지요. 이런 게 지금 어차피 이미지 tracking 기술이니까, 저는 이미지 tracking 기술로는 완전 자율주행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, 잘 만들어져 있고 조금만 타봐도 참 기술이 많이 발전됐다. 신뢰가 많이 가긴 갑니다. 그러니까 막 불안하진 않아요. 자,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한 10분 정도 주행을 해보고 나서 이 차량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에 대한 지금까지의 결론을 말씀드리면 아직까지는 좀 보수적인데요. 저는 이런 옵션이 꼭 있는 차를 막 사야 돼 라고 생각하진 않아요, 아직도. 근데 내가 만약에 새 차를 살 때 이런 옵션이 들어있어, 그냥 뭐 깡통에도 다 들어있어서 본의 아니게 선택을 하게 돼, 그러면 뭐 thank you very 감사, 나쁘지 않아, 뭐 새로 사는 차는 있는 게 좋겠어 라는 생각은 하는데, 이게 없으면 안 돼, 무조건 이거 옵션은 있어야 돼, 막 이런 생각이 들진 않고요. 다만 조금 유보적으로 다른 분들이, 그러니까 이런 게 굉장히 대중적인 그 상품성으로서의 가치는 되게 높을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드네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이해는 가고, 확실히 운전에 대한 집중도는 떨어지는데 떨어져도 잘 가기 때문에. 근데 저는 이게 좋은 건지는 좀 모르겠습니다. 거리를 유지하고 차로도 중앙을 잘 유지하고요. 글쎄.